드릴게요. <clears throat> 이것도 패치를 해야겠네. 다 뜨게. 여기서 보면은 나무를 차근차근 주변을 둘러보자라 돼 있습니다. 여기서 어디로 가느냐? 여기 정글 나무 위에 보시면 상자가 하나 있고요. 저기 중간 정글 나무.
저기 보이시죠? 지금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하얀 색깔 상자예요, 저거.
네. 네, 저기 상자가 있고, 그다음 여기 표지판이 추가가 돼 있습니다. 이게 원래 없었어요. 많은 분들이 너무 모르셔서 그냥 여기 나무 이런 데만, 정글나무 저런 데만 둘러보시고 이 나무 쪽을 자세히 볼 그거를 별로 안 하셔서 표지판을 추가해놨습니다. 안에 뭔가 있을까라고 표시를 해놨고요.
네, 나무 꼼꼼히 둘러보셔야 돼요.
자,
요런 부분.
진짜 꼼꼼히 둘러보셔야 됩니다.
네, 여기도
여기 상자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거 기억하시고,
안에, 안에 있는 거 보이시죠, 상자?
그다음 여기 저건 뭘까라고 돼 여기 양털이죠. 양털입니다. 여기다가 또 설치를 하셔요. 분, 이분들이 여기다가 또 설치를 하셔서 표지판을 추가해놨습니다. 여기 요쪽에 보시면은 redstone 설치하는 곳 아닙니다라고 단호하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laughs>
여기 절대 설치하지 마세요. 아니에요, 여기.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어디 있느냐? 여기 상자에서 일단은 redstone 또 하나 얻어주시고요.
네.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은근 잘 보여요. 버튼이 흰색이라 누르면 여기가 열립니다.
아까 바람이 나오는 곳이 열려요.
들어가시고, 네. 눌러, 들어오셔서 사, 아, 사다리 타시고. 아,
아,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laughs>
아이, 떨어지는 걸 어떻게 합니까? 아이, 아이,
아, 아허.
<clears throat> 네, 상자 안에 보시면은 참나무 판자 있거든요. 갖고 가세요. 네. 참나무 판자 갖고 가시고 화로 안에도 있습니다. 화로 안에도 갖고 가시면 되고요. 그다음 여기 방 안에 들어가시면은 상자가 있는데 여기도 참나무 판자 그리고 생각이랑 시간이 멈춘 세상 이가 있어요. 그 시간이 멈춘 세상 이 책을 넘겨보시면은 한 육 페이지인가 칠 페이지쯤에 미스테리한 글이 적혀 있습니다. 읽어주실래요?
차전에 들어가라. 들어가면 보일지니 뜨거운 물이 흐르는 돌산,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섬, 맑은 물이 흐르는 우물, 어두워서 풀조차 자라지 않는 숲.
모든 장소의 저주를 풀면 세계수가 그대의 꿈을 하나 이루어줄지어니. 뒷부분이 찍혀있다 라고 적혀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목표를 이제 찾을 수가 있죠. 참나무 판자를 얻었고 그 글에서는 뜨거운 물이 흐르는 돌산이 먼저 맨 처음 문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가셔야 돼요. 그리고 그 참나무 판자에 커서 대보실래요? 거기 보면은 판자 말고도 타일 콘크리트 점 네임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게 일 점 십이 점 이 오류입니다.
네.
저희가 고칠 수가 없어요. 콘크리트라고 그냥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콘크리트에 설치를 하시면 돼요.
네. 이것도 콘크리트예요. 보시면은 저 위에 뜨죠. 옐로우 콘크리트. 이렇게 저기 보이는 콘크리트까지 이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블럭 개수는 딱 맞게 해놨기 때문에 한 개가 남거나 뭐 부족하다거나 그러면은 설치를 잘못하신 겁니다.
딱 맞죠?
네, 딱 맞죠. 네. 근데 이건 솔직히 일정 범위를 벗어나지만 않으면은 어떤 방법으로 설치를 하든 똑같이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네, 이제 사다리 타고 쭉 올라가면 됩니다.
예, 쭉 올라가면 돼요. 참고로 맵에 있는 점프맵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스토리 맵이니까 굳이 점프맵 어렵게 만들 필요가 없어요.
네. 자, 그리고 여기에도 중요한 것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상자 redstone 하나 더 있습니다.
대놓고, 대놓고 상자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이 사다리가 원래 없었습니다. 네, 원래 여기서 이렇게 점프해서 올라가는 건데 이분들이 여기 상자만 얻으시고 다시 내려가세요.
<laughs>
자, 마인크래프트인들의 특성이 제가 뭐랬죠? 위를 안 본다.
맞아요.
여러분, 이 탈출 하실 때는
위를, 이 탈출맵은 숨어져 있는 요소가 많기 때문에 위, 아래, 옆, 앞, 뒤 모두 보셔야 돼요.
네, 제 탈출맵은 위에 뭔가를 숨겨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걸 노리고.
<laughs>
네, 그걸 노리고 숨겨놓기 때문에 위를 보시면은 여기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안 들어가.
어!
어. 사다리가 없다고 약간 잠깐, 잠깐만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이 상자를 파밍하고 주변을 둘러봅니다. 아, 오피. 네. 주변을 둘러보는데 제 쪽으로 와보실래요?
자, 오른쪽 위에 표지판 보이시나요? 이렇게 상자 파밍하고 시야 내린 상태에서 안 보이죠?
보이지 않습니다. 네.
이것 때문에 이 많은 분들이
뭐 시야를 요렇게 하시는 분들, 퀵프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힘들어요. 살짝, 살짝 하면 보이긴 하는데, 네.
그래서 저희가 사다리를 설치를 해놨고요. <clears throat> 여기를 모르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다시 저도 돌아가셔서 그럼 이제 어떻게 진행해 하고 하는 분들이 또 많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거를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떨어지면 돼요.
휘. 하나도 안 보여.
아, 참고로 저쪽 나무의 그 밑동에 맨 처음 버튼 찾는 것도 이번에 구 버전인가? 버전 구 업데이트를 통해서 또 이제 표지판을 또 추가를 해 놓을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아! 맞다. 아까 그 나무에서 Easter egg 하나 숨겨져 있는데, 아, 그거는 여기 끝나고 또 찾을게요. 상자에 보시면은 곡괭이와 물양동이가 있습니다. 자, 참고로 이 탈출맵은 이런 문 있죠? 이런 문 전에 얻은 아이템은 문을 넘어가서는 사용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이 redstone 빼고요.
네. 반대쪽으로 이제 가시면은 용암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 구멍은 뭐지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라고 표시가 돼 있고, 이 물양동이,
이, 네. 이 물버킷이, 어! <laughs>
이 물양동이에는 돌에 설치할 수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멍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용암이 흘러간다라는 거를 보고 여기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돼요. <laughs> 그러면 안 돼요.
죽습니다. <laughs>
이 들어가셔서 상자 딱 파밍하고 나오시는 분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여기 부수고 들어가서 여기 상자 얻으시고, 네, 상자 열면 곡괭이 부서집니다. 얻으시고 나와서 저쪽 문으로 가시면 돼요. 어, 야, 나 이거 자막 추가하려면은 손 겁나 아프겠는데.
도와드림.
음, 아니야, 나 휴대폰이잖아. 자, 여기서 이렇게 위로 가주세요. 참고로 저쪽에 스폰 포인트 있어요. 네, 저쪽에 스폰 포인트 있습니다.
밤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 스폰 포인트랑 그 다음에 저쪽 나무 힌트랑 더불어서 구 버전 때 저희가 패치를 다 통일할 겁니다. 그 알림이 뜨는 스폰 포인트로 다 통일을 할 거고요. 여기 위에 있습니다.
여기도 위에 숨겨져 있어요.
Easter egg.
아!
어? 저 실수로 redstone 버렸거든요. 죄송합니다. <laughs> 이러면 안 된다는, 예, 이러면 안 된다는 예시를 보여드린 겁니다. 아, 예. <laughs>
네, redstone. <laughs>
이러면 안 된다는 예시를 보여드린 거예요. 자, 여기 에프 파이브를 눌러서 보시면은 Easter egg 어, 뭐 사 추억의 장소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가서 참고로 양동이는 더 이상 쓸데없으니까 버리셔도 돼요. 님, 님. 네, 이렇게 하고.
아, 잠깐만.
저희가 공략 영상을 찍는 거라 조금 치트를 쓰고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치트를 좀 쓰는 부분, 부분도 있는데, 여러분들 하실 때는 티피와 스폰 포인트 이외에는 사용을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가서 여기 뒤에 여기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여기도 블럭 있습니다. 이거 명심하시고요. 어, redstone 우클릭하면은 밝아지고요.
네, redstone 우클릭 하시면은 불이 들어오시고, 불이 들어오고요.
일로 가시면은 블럭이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뭐 어떻게 되냐면 이 화강암 여덟 개고요. 이 섬록암 일곱 개고요. 이 안산암 다섯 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칠, 팔을 입력하시면 사다리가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올라가시면 돼요.
근데 왜 사다리를 설치할수록 밝아지냐?
어, 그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어?
여기 그리고 표지판 사라지죠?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표지판 사라진 거예요.
네.
Let's sing a song full of hope, full of pain. Why don't you sing along, my friend? For it's our last refrain. Forever young.